안녕하세요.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삼 년이 마침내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젠 희망으로 가득했으면 좋을 것 같은 이천이십사 년을 기대 반 우려 반으로 맞이하고 있는 현 시점입니다. 적어도 우리가 다루고 있는 이 반도체 업계에서는 이천이십사 년이 굉장히 희망의 한 해가 될 것 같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 장밋빛 전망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천이십삼 년은 여러모로 반도체 업계에 있어서 암흑과도 같은 시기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지속적인 하락이 이어졌던 메모리 반도체 가격으로 인해서 국내의 삼성과 하이닉스 그리고 미국의 마이크론 등 대표적인 메모리 반도체 기업들은 암울한 한 해를 보내야만 했죠. 무엇보다 파운드리에 치중된 투자로 인해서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대응이 늦었던 삼성전자의 타격이 컸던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는 HBM 사업팀을 일시 해체하는 등 메모리 반도체의 미래를 준비하는 데에 소극적인 행보를 보여왔죠. 반면 파운드리에 힘을 잔뜩 실어주면서 티에스엠씨를 추격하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번번이 드러내곤 했었습니다. 하지만 바람처럼 쉽게 되지는 않았죠. 삼성전자의 이러한 전략적인 선택은 결과적으로 패착에 가까웠다라고 하는 것이 중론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SK 하이닉스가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의 선두주자인 에이치비엠 쓰리에서 삼성을 앞서 나가면서 HBM의 선구자 지위를 더욱더 공고하게 다져놓았죠. 반면 메모리 제왕이라고 불리던 삼성전자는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해서 엔비디아 에이치백에 자사의 에이치비엠 쓰리를 공급하는 데에 실패하는 굴욕을 맛보아야만 했습니다. 게다가 에이치비엠 쓰리에서 뒤처지기 시작한 삼성전자는 본격적으로 메모리의 왕좌를 위협받기에 이르는 시기가 도달하고 말았습니다. 다음 그래프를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도 D램의 점유율 현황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에는 삼성전자가 감산을 하지 않았던 때입니다. 배짱 생산을 지속했어요. 그 결과 사십이 점 팔 퍼센트의 점유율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부터 감산에 들어갔던 SK 하이닉스는 마이크론의 이 위 자리마저 빼앗기는 등 굴욕을 당하는 그림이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에 펼쳐지고 있었죠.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세계를 강타했던 챗지피티의 열풍은 생성형 에이아이 전성시대를 불러왔습니다. 빅테크들을 중심으로 엔비디아의 에이치백 지피유 가속기를 확보하기 위한 쟁탈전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것이 SK 하이닉스의 변곡점이 되었다라는 거죠. SK 하이닉스는 삼성전자의 빛에 가려서 만년 메모리 반도체 이 위 업체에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보다 한 수 앞서가는 분야는 분명하게 존재했었는데요. 바로 차세대 메모리라고 불리는 HBM 분야에서는 삼성보다 앞서 나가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다음 그래프를 보시면 HBM의 개발 역사를 간략하게 소개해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SK 하이닉스는 이천십삼 년 삼성전자보다 먼저 HBM 개발에 성공을 했고요. 시장을 개척해 나갔던 선구자 역할을 감당해 왔습니다. 이천십삼 년 하이닉스가 HBM을 처음 개발할 때쯤만 해도 분명히 HBM이 차세대 반도체로 불리면서 각광은 받고 있었지만 이것이 시장적으로 터지는 시기가 언제가 될 것이라고 특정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사실 SK 하이닉스에게도 삼성에게도 이 HBM이라고 하는 반도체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그러니까 마냥 투자를 하면서 기다려야만 하는 그런 희망 고문의 결정체였다라고 보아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결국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투 그리고 에이치비엠 투 이, 즉 HBM 이 세대와 삼 세대에서 SK 하이닉스에게 승기를 잡는 데에 성공합니다. 그러니까 추격을 성공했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십팔 년 파운드리 사업부 독립선언과 함께 HBM 부서를 일시 해체하는 악수를 두기에 이릅니다. 그때 당시에는 이게 악수가 될 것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지금 상황에서 되돌이켜보면 이 HBM 사업부를 일시 해체했던 이 결정이 굉장한 패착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스케이의 시간이 도래하게 되는 것이죠. 이천이십일 년 시월 에이치비엠 쓰리를 세계 최초로 개발하는 데에 SK 하이닉스가 성공을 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본격적인 양산 체계로 들어서게 되죠. 그러면서 시장에 본격적으로 에이치비엠 쓰리를 공급하기 시작하더니 챗지피티가 대박을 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HBM이 대박 조짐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쓰리를 독점적으로 공급하는 쾌거까지 이루게 되죠. 바로 고성능 지피유 에이아이 가속기인 에이치 백에 SK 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 쓰리를 독점적으로 탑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질세라 부랴부랴 삼성도 HBM 대전에 합류하기는 했죠. 하지만 일시적으로 해체했던 사업팀을 다시 묶어서 대응하는 것이 이게 말이 쉽지, 삼성전자의 조직이 얼마입니까? 십만 명 이상이잖아요. 그 거대한 조직을 재편하는 일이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물론 그나마 삼성답게 발빠르게 대처하면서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부터 에이치비엠 쓰리를 양산하기 시작하는 데에 성공을 했고, 동시에 엔비디아와의 공급 계약을 체결하는 데에도 성공을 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에이치비엠에서만큼은 후발주자인 삼성은 이제는 SK 하이닉스와 마이크론과의 힘겨운 경쟁을 이어가야 하는 형편인 것이죠. SK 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의 조단위의 선수금을 챙겨주면서까지 에이치비엠 쓰리를 확보하는 데에 혈안이 된 엔비디아입니다. 하지만 삼성과는 웬일인지 공급계약 체결 뉴스만 났을 뿐 선수금이 얼마가 오갔다더라 라고 하는 뉴스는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한마디로 짜바리, 찬밥 신세가 되어버리는 것은 아닌지 걱정될 지경이라고 밖에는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모르는 뭔가 내막이 있겠죠. 그리고 절대적인 capa는 삼성전자가 월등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균형이 맞춰질 거예요. 그런데 현 상황에서 보면은 짜바리 취급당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걱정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SK 하이닉스를 일약 에이아이 스타덤에 올라서게 한 이 에이치비엠이라고 하는 반도체는 대관절 어떤 반도체일까요? 지금부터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주름잡을 반도체 키워드 일 번은 바로 에이치비엠입니다.